이 드라마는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급식 가족 이야기이다. 아, 역시 우리 가족 모여야 돼. <laughs> 아, 기생충 아저씨 덕분에 저희 가족이 다시 이 집에서 살게 돼서 너무 다행이에요.
감사합니다, 기생충 아저씨.
아이, 뭘.
야, 이럴 때가 아니다. 우리 기생충 양반한테 먹을 거라도 내와.
네, 어머니. 아, 근데 저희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요?
아, 이놈의 집구석 맨날 먹을 게 하나도 없어.
아이, 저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저는 평소처럼 조용히 숨어 지낼게요.
아이, 숨어 지내지 마시고, 아, 저희랑 같이 이야기도 좀 나누면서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지내면, 어?
왜?
방금 있던 기생충 아저씨가 없어졌어요.
뭐야? 진짜 사라졌네? 아니, 귀신이 고칼로리네.
너 지금 뭐라 그랬냐?
귀신이 고칼로리라고요.
귀신이 고칼 노릇을 말하고 싶은 거냐?
아차차차! 내가 말하는 그거야.
아,
나 기생충 아저씨 완전 닌자 같아요.
아, 배고파. 먹을 거 없으면 난 집 나갈 거야.
뭐?
아니, 어디가?
너 나가봤자 개고생이야.
두루마, 두루마. 네, 엄마. 밥 다 돼가니까 상 좀 차려라. 반희 밥도 좀 주고. 근데 먹을 거 어디서 났어요? 아, 어디서 났긴. 기생충 아저씨가 몰래 음식 갖다 놓고 사라졌지. 근데 반희 아직 안 돌아왔는데? 어? 아니, 얘가 어디로 갔지?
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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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이. 아, 집에만 있으면 뭐해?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. 아, 난 왜 이렇게 맨날 배가 고픈 거야? 아, 배고파.
혹시 배고프니?
응, 나 배고파.
그럼 이거 먹을래?
이거 나 주는 거야?
내가 아끼는 거지만 너 줄게.
정말 고마워. <laughs>
근데 넌 이름이 뭐야?
내 이름은 반희야.
내 이름은 뿡이야.
뿡? 아, 이래서 뿡이구나. <laughs>
심심하면 너랑 산책 갈래?
어, 좋아.
그럼 들어와.
아니, 우리가 좀 찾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안 들어오지?
야!
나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반이는 아직도 안 들어왔냐?
아유, 네, 어머님.
야, 너 반이한테 좀 해봐라.
네? 아니, 반이는 핸드폰이 없는데요?
이게 이것 때문에 반이가 집을 나간 거 아니냐?
어머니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네가 만약에 반이한테 핸드폰을 사줬어 봐라. 지금 반이한테 전화를 하고 싶은데 핸드폰이 없으니까 연락이 안 되지. 근데 네가 만약에 진작에 걔한테 핸드폰을 사줬으면은 연락이 돼가지고 집에 들어왔을 거 아니야? 이게 다 핸드폰이 문제야, 핸드폰이.
혹시 어머님이 쓰던 폰을 반이한테 주고 어머님은 새 핸드폰을 사달라 뭐 그런 말씀이신 거죠?
어. <laughs> 야, 오래 써서 그래, 오래 써. 3년을 썼어. 핸드폰이 느려. 툭 치면 바로바로 화면이 전환이 안 돼.
아, 안 돼요, 어머니! 저희 아빠는 무슨 핸드폰이에요! 안 돼요!
뭐야, 느려.
안 돼요!
진짜 안 돼?
뭘 느려요, 어머니. 뭐 핸드폰 전화도 안 오시던데.
야, 얘 팩폭을 하네? 알았어.
어머니!
야, 말. 나도 친구랑 깨똑하고 싶다고.
남친도 없으시잖아요.
남친은 위에 있지. 나도 남친구 있다고.
올리지도 않더만.
말 걸지 마, 나한테. 나한테 진짜 말 걸지 마. 말 걸지 말라고, 나. 나 건들지 마.
멀쩡한 핸드폰을 가지고.
두루미, 할머니의 새로운 수법이 안 먹혔어.
그러게. 어? 저기 반이가 와요!
야, 반희!
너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?
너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야?
그냥 그럴 일이 있었어.
이 강아지는 왜 저래?
아, 너 지금 내가 인간말해서 놀란 거구나? 아, 이건 미래에서 온 목걸이인데 말하자면 길어.
아, 반이야, 이 강아지는 누구니?
아, 이름은 뿌잉이고, 나랑 결혼할 강아지야.
뭐?
뭘 놀라고 그래? 너희들은 나한테 먹을 걸 안 줬지만 우리 뿌잉은 나한테 먹을 것도 주고 사랑도 줬어. 이 결혼 반대한 사람 없지?
아, 에이, 난 이 결혼 반대다!
왜 반대하는데?
너희들도 알다시피 내가 할아버지랑 결혼해서 라바를 낳았잖냐. 그때부터 내 인생은 완전히 꼬여버렸지. 여보, 왜 나한테 결혼하자고 하셨나요? 어쨌든 이 결혼, 그냥 결혼 자체가 다 반대야, 반대!
결혼 다 반대할 거면 나 진짜 집 나갈 거야!
뭐?
야!
아니야!
야, 어디가?
아, 반이 저러다 진짜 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내가 쓰던 이 헌거 핸드폰을 주고 나한테 새 핸드폰을 사주면 될 거 아니냐?
할머니! 제가 알바에서 새 핸드폰 사드릴게요.
네가 무슨 알바야! 공부를 해야지!
얘가 사준다는데 왜 그래?
공부해!
사줄 거지?
10년 뒤에 사드릴게요.
10년 뒤에 내가 여기 있을지 없을지 어떻게 알아?
할머니!
안 돼요, 어머니!
주먹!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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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반이가 어젯밤에 진짜로 안 들어왔어요. 이러다 영원히 안 들어오는 거 아유, 그러게. 오늘까지 안 들어오면 다 같이 찾으러 나가보자꾸나.
영아, 나왔어.
반희야!
원래 영원히 안 돌아오려다가 니들이 불쌍해서 다시 돌아왔어.
그래, 뭐 돌아와줘서 고맙구나, 야. 진심으로.
그리고 너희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 하나 갖고 왔어.
좋아할 만한 소식? 그게 뭔데?
응, 나 임신했어.
뭐? 임신을 했다고?
아, 역시 강형욱은 강아지들의 마음을 참 잘 알아. 그치? 아, 뭐해! 이 내 뱃속 아가가 배고프다잖아. 빨리 맛있는 거 갖고 와!
여기.
아, 좋아. 초아 엄마는 노래 잘하니까 태교를 위해 노래를 부르고 두루미 넌 춤춰.
태교 노래?
응.
뭐가 있을까? <laughs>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.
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내 뱃속에 누가 있어? 아기 강아지가 있잖아. 아기 강아지로 바꿔서 불러야지.
아기 강아지 왈왈왈왈 귀여운 왈왈왈왈 바닷속.
아니지, 아니지.
뭐지? 어머, 바닷속이 아닌 것 같아요. 아, 차차! 바다박 왈왈왈왈 아기 강아지.
아, 좋아, 좋아. 응? <laughs> 이거 먹어. 내 거지롱. <laughs>
반희 녀석 아주 아기 낳기만 해봐라. 버르장머리를 싹 다 고쳐줘야지. 근데 차밍 오빠랑 할머니 어디 갔어요? 할머니 새 핸드폰 사드리러 갔어. 아, 근데 저도 새 핸드폰 사주시면 안 돼! 무슨 핸드폰이야, 네가. 뭐라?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제발요, 제발요.
배 아파, 배 아파, 배 아파, 배 아파.
여자를 빼고 다 내보내! 아, 나가! 아, 오빠 나가!
아니 나도 반희 응원해주러 왔지.
아, 나가라고!
아이 저 나한테
아이고, 아이고, 기생충 아저씨 여기 왜 있어요? 나가라고요!
아이, 걸렸네.
자자자, 반희야 조금만 힘줘라. 강아지 나온다.
아이고, 고생했다. 아이고. 뭐라는 거니?
아, 아기 낳느라 너무 수고했고 우리 아기 이름은 뿌꾸래.
설명 센스는 없다.
링딩동 링딩동.
아유, 잘했어요.
아, 맛있다.
<laughs> 아, 귀여워.
아니 선이게, 아니 선이게, 이 선이지, 이 선이지, 이 선이지. <laughs>
자, 일로 와라, 일로 와. 자, 앉아. 손. 옳지, 이쪽 손. 옳지, 잘했어. 아, 잘했어. 놔.
나도 먹을 거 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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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방구다.
아이, 아유, 이뻐.
아이, 귀여워.
아유, 귀엽다.
내가 뽀꼬가 태어난 기념으로 재밌는 얘기 해줄까? 잘 들어. 강아지가 건강하지.
아, 재미없어.
아! 개그 실패.
야, 너 왜? 차밍아, 할미는 재밌었다.
할머니, 제가 핸드폰 사드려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?
맞아. 재미없었어.
여러분, 우리 가족이 중대 발표할 게 있어.
우리 가족? 그러니까 우리 가족을 말하는 거야? 아니면 너네 강아지 가족을 말하는 거야?
아니, 우리 가족.
뭐? 서운해. 아니, 무슨 중대 발표를 한다는 건데?
응. 우리 가족이 이제부터 이 집을 떠나서 우리끼리 나가서 살 거야.
뭐? 넓은 집이야?
아유, 예뻐. <laughs>
여러분, 올해도 급식왕 뮤지컬 계속하고 있는 거 아시죠?
저희 공연을 보러 오신 모든 분들께 사인을 드리고요.
추첨을 통해 10분께
급식왕 멤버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벤트와 그리고 야광봉 무료 나눔 이벤트도 있으니까요.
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
보러 와주세요.